네, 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사탄 마케팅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미주중앙일보에서도 장렬 기자가 어, 기사를 어, 썼는데요. 예, 그래서 교계, 기독교계가 우려 목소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예, 보십시오. 최근 들어서 사탄 강조하는 광고 어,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하나의 브랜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사탄 신발 논란이 됐죠. 예, 악마 이미지로 마케팅을 하면서 기독교가 민감하게 받아들였는데요. 예, 사탄 신발뿐만이 아닙니다. 패션, 음식 뭐 여, 이런 것에서도 사탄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교, 기독교계는 이러한 현상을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최근 하나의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는 어, 사탄 마케팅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Lil Nas X, 지금 어, 왼쪽 끝에 밑, 윗줄 왼쪽 끝에 보이는 저 친구 얘기하는 겁니다. 동성 게이 래퍼예요. 어린이들 사이에서 어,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월 둘째 주 Lil Nas X 싱글 Montero, 아 Montero, 예, Montero Call Me By Your Name, 이 노래가 이제 빌보드 차트 일 위에 올랐는데요. 예, 게이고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굉장히 선정적입니다. 제가 그전 어, 진정 시간에 보여드렸는데요. 예, 뮤직비디오에서 Lil Nas X는 에덴, 에덴 동산에서 뱀과 성관계를 맺고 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후 지옥으로 떨어진 뒤 사탄한테 랩댄스, 랩댄스 아시, 아시죠? 누드 댄서가 스트립 바에서 무릎에 앉아 추는 춤을 얘기하는 건데요. 랩댄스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Lil Nas X가 사탄한테요, 랩댄스를 하고 그 후 사탄을 죽인 뒤 지옥의 왕이 되는 내용인데요. 이 뮤직비디오 내용의 교계는 곧장, 기독교계는 곧장 분개했습니다. 가사를 보면은 너의 친구들과 cocaine에 취해라. 난 죄를 지으려고 온 거다. 뭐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예, 뮤직비디오만 논란이 된 게 아닙니다. 예, Lil Nas X는 이 노래를 발표하면서 예술단체 Mischief, 엠에스씨에이치에프 거기하고 협업 사탄 신발을 발매했는데요. 예, 신발 밑창 부분에 실제 사람 피까지 넣었습니다. 그래서 한정판으로 육백육십육 켤레만 판매됐는데요. 예, 육육육은 잘 아시죠? 예, 개신교에서 악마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짐승의 표. 한 켤레에 천십팔 달러였는데요. 예, 판매가 개시된 지 불과 일 분 만에 전량 매진될 정도로 인기였습니다. 그래서 사탄 운동화에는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예, 십 장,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문구를 보면 하늘에서 사탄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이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이 외에도 역십자가 악마 발자국을 상징하는 펜타그램 등이 디자인 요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크리스찬 쪽에서는 경악할 수밖에 없는데요. 사탄 신발 발매와 Lil Nas X 뮤직비디오의 어, 반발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빌리 그레이엄 전도협회 프랭클린 그레이엄 목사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나 위험한 마케팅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이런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 이러면서 이 사회의 도덕적 기준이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다. 지옥은 실제 있는 곳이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거부한 이들에게 영원한 고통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기독교계 유명 작가 알렉스 맥팔랜드는 크리스천 포스트에 성명을 보내면서 악마를 마케팅 도구로 사용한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할 수 없다. 이러면서 요즘 젊은 세대는 어두운 면에 상당한 관심이 있는 것 같다. 팝 문화에 사탄적 요소가 많다. 이에 대한 우리 의견을 성경적으로 알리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정작 저 몰상식한 Lil Nas X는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뭐 개, 크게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과 영상이라는 제목을 올렸지만 내용을 보면은 사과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Lil Nas X는 이 영상에서 많은 이들이 이 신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러면서 화면은 곧바로 몬테로 뮤직비디오 랩댄스, 랩댄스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계속 크리스찬 계열에서 비난 목소리가 높아지자 Lil Nas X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심각하고 계속 총기 사건이 발생하는데 기독교 신자들은 고작 내 신발 문제를 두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아주 약올렸어요. 사우스다코타 크리스 노엠 주지사는 신실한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노엠 주지사는 우리의 아이들이 이 운동화가 독점 아이템이라고 한다. 하지만 진짜 독점 의미가 무엇인지 아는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뿐만이 아닌데요. 최근 유명 패션 브랜드 마크 제이콥스는 새로운 패션 라인인 헤븐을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 화보를 보면 모델이 뿔과 꼬리를 향해, 아, 꼬리를 통해 이렇게 사탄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어, 바로 옆에 Lil Nas X 옆에 있는 저 사진을 얘기하는 겁니다. 엘에이 타임스도 웹사이트 들어가면 홈페이지 치면은 바로 이 광고가 나와요. 예, 뭐 엘에이 타임스 평소에 저도 뭐 사악한 언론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가짜 뉴스고요. 또 이, 어, 할리우드 지역, 할리우드 지역 선셋 볼러바드 인근에는 루시퍼스 피자가 운영 중입니다. 예. 저도 사실 저기 간 적이 있었어요. 모르고. 예. 모르고서 진짜 같이 간 사람이 저기라고 알려주지 않고 그냥 어쩌다가 근데 딱 바로 나왔습니다. 또 약간 웃겨가지고 이름부터. 안에 보면 이제 막 사탄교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사, 사탄이 주요 테마입니다. 예, 그리고 사탄 교회들도 그거 진, 진짜 같아요. 신자. 예. 사진 보면 메뉴부터 매장 인테리어까지 뿔 달린 사탄 이미지가 가득합니다. 또 최근 유명 온라인 dating 애플리케이션 매치 광고도 어, 화제가 됐는데요. 지옥에서 온 사탄이 온라인 데이트 웹사이트를 통해 만난 여성과 사랑에 어, 빠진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어처구니가 없어요. 보면은 그 광고도 어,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냥 역겨워가지고 어, 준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드라마 루시퍼, 루시퍼 역시 사탄이 주인공이고요. 지옥에서 온 루시퍼가 미녀 형사와 함께 범죄 사건을 해결하고 사랑에 빠진다는 내용입니다. 이 외에도 온라인에서는 사탄 육육육 티셔츠, 마녀 장신구, 악마 장신구 등 사탄을 소재로 한 각종 아이템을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여러분. 네. 그리고 보면 이런 사진도 있어요. 예. 보면은 Satanic Baphomet in the Cartoon Network 티비 show Adventure Time. 이게 어린이들이 보는 만화인데 여기서도 이렇게 사탄 나옵니다. Satan is after the children. 사탄이 어린이들을 공격하고 있다. 예. 그다음에 Cartoon Network's logo is black and white, which is symbolic of quality. 뭐 프리메이슨 얘기도 나오는데요. 예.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미국이. 티비를 봐도 사탄 광고 너무 많고, 예. 어처구니가 없죠. 자, 오늘 또 big news 하나가 나왔습니다. 어, 이제 개빈 뉴섬 사탄 이거 치우고 개빈 뉴섬 뉴스가 나왔는데요. 예. 개빈 뉴섬이 결국 리콜 확정이 됐습니다. 예, 확정이 됐어요. 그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결국 소환 선거를 치르는데요. 예, 뉴섬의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에 대한 주민들 불만이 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총무처는 오늘 뉴섬 지사 소환을 위해 총 백육십이만 육천사십이 명 서명이 집계됐다고 밝혔는데요. 예, 이건 주지사 소환을 위해 필요한 서명 백사십구만 오천칠백구 명, 그러니까 지난 주지사 선거 총 투표자의 십이 퍼센트 어, 그 리콜 서명에 참여하면 리콜에 충족되는 조건이었는데요. 예. 충족시키고도 남았습니다.
필요한 서명보다 십삼만여 명을 웃도는 수치로 어, 채웠어요. 그래서 지난 이천삼 년 그레이 데이비스 이후 첫 캘리포니아 주지사 소환 선거가 열리게 되는데요. 당시 할리우드 영화배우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어, 보궐선거에서 승리했죠. 그래서 Governator라고 불렀었죠. 뉴섬 지사 측은 리콜 선거에서도 이길 자신이 있다는 반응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리콜 캠페인이 트럼프 지지자들에 의해 이루어졌다고 비판했는데요. 엘에이 타임스는 리콜 선거 결과 여부를 떠나 정치 인생에서 탄탄대로를 달리던 뉴섬이 정치적 타격을 입게 됐다, 이렇게 평했습니다. 리콜 청원이 셜리 웨버, 셜리 웨버 총무처 장관 공증을 받으면 일레니 쿠날라키스 부지사가 육십 일에서 팔십 일 사이 보궐선거 실시를 공식 발표하게 되는데요. 유권자들은 뉴섬 지사 소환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소환될 경우 누가 주지사직을 맡을지도 결정합니다. 현재 샌디에고의 케빈 폴코너 시장, 그리고 올림픽 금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출신이자 성전환 리얼리티 티비 스타인 케이틀린 제너, 그리고 비즈니스, 비즈니스맨 존 콕스, 지난번에도 선거 출마했었죠. 그리고 덕 오스 전 연방 하원의원, 이런 공, 공화당원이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한 상태입니다. 민주당 쪽에서는 뉴섬이 그냥 그대로 나올 것 같아요. 어, 다른 후보 특별하게 없이요. 어쨌든 개빈 뉴섬의 정치적 타격 크게 입힌 겁니다. 뭐 트럼프 지지자가 했던, 저는 민주당 지지자도 꽤 많은, 많았다고 봐요. 삼십, 전체 리콜표의 삼십 퍼센트는 민주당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응징해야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자, 어, 쫙 이제, 어, 뉴스 헤드라인 보면서, 어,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Fox News인데요. Los Angeles police officer pens letter to LeBron James requesting sit down to talk about policing. 르브론 제임스가 함부로 입을 놀려서 망신을 당했죠. 예. 오하이오주, 오하이오주의 콜럼버스에서 열여섯 살짜리 이제 그 소녀 마카야 브라이언트라는 여성, 그 소녀가 이렇게 칼로 자기 룸메이트를 찌르려고 하다가 총 맞아 죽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경찰이 잘했냐 못했냐 뭐 그 논란에 앞서서 일단 모든 상황을 알고서 비판해야 되는데 르브론 제임스는 그냥 무조건 그 경관을 비판하면서 그 경관 사진까지 올렸습니다. 자기 트위터에. 그래서 You are next 요, 요런 표현까지 썼어요. 네가 다음이, 다음이다. 데릭 쇼븐 다음이라는 식으로. 데릭 쇼븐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런 사건이었는데 말이죠. 예? 그 칼 들고 찔러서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 여성이. 십육 세 여성 마카야 브라이언트가.
그래서 지금 경관 한 명이, 엘에이피디 경관 한 명이 너 나랑 좀 미팅 좀 하자. 그래서 교육 좀 시켜주겠다는 거죠. 예? You basically put a target on the back of a human being who had to make a split second decision to save a life from a deadly attack. 순간적으로 판단해야 하는 경관 그런 식으로 비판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 브라이트바트 보도인데요. eighty-two percent think United States is divided despite Joe Biden's promise to be a more unifying president. 조 바이든 분열의 대통령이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가짜뉴스, 이제 가짜뉴스 대다수 한국 한인 언론은 가짜뉴스 그대로 번역 보도를 하고 있죠. 마치 화합 성공적으로 하고 있다는 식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냥 양떼라고 보시면 돼요. 양떼. 그대로 번역 보도를 하면 양떼 언론이죠. 뭐. 분열시키고 있죠. 사실은 오- 버락 오바마가 분열의 대통령, 그때부터 완전히 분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뭐 그 전에 조지 더블유 부시도 어, 마찬가지였지만 예. 뭐 미국이 항상 이렇게 양분됐죠. 뭐 빌 클린턴 때도 마찬가지고 마지막으로 좀 화합했다고 볼 수 있었을 때가 제가 볼 때는 그때였던 것 같아요. 어, 레이건 때, 레이건 때가 그나마 좀 어느 정도 화합이 됐고 그리고 이제 사실상 이천십육 년 트럼프 때도 어느 정도 화합이 잘 되는 분위기였죠. 근데 이제 mainstream media하고 big tech가 워낙에 가짜 뉴스를 많이 뿌려서 그렇지. 그때 트럼프가 선거인단 삼백육 명 정도 확보하지 않았습니까? 오바마 물론 뭐 레이건 수준은 아니었지만 예, 뭐 오바마도 분열이 분열의 대통령이었고요. 첫 번째 임기 때는 아니었고 두 번째 임기 때 이제 분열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자, 어제 이제 어, 윤여정 선생님이 어, 오스카 여우조연상 탔는데요. 하지만 망신이에요. 지금 아카데미 시상식 어제 이벤트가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구백만 명 정도 본 것 같습니다. 옛날에 일억 명 넘게 본, 일억 명은 아니지만 한 오, 육천만 명씩 봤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최근 몇 년간도 한 이천만 선을 유지했습니다. 근데 이제 완전히 무너졌어요. 이게 뭐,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사람들이 안 보는 거예요. 왜? 할리우드가 급진 좌파, 예? deep state 편만 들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왜 보겠어요? 저도 이제 영화 안 봐요. 할리우드 영화 웬만해서는. 뭐 미나리는 이제 제가 시사회에 참여했기 때문에 봤는데, 예, 뭐 그리고 어쨌든 뭐 좌우를 떠나서 좌우 진영 논리를 떠나서 한국 배우가 뭐 물론 저도 오스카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뭐 받, 뭐 상 받은 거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예. 대단한 건 아니라고 봐요. 솔직히 저도 오스카상이 다 까놓고.
아까 개빈 뉴섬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개 주 Six states to gain House seats, seven to lose seats.
Harry and David makes Mother's Day.
자, 이제 그 선거인단이 어, 선거인단이 아니고 그 연방 하원의원 인구 센서스에 따라서 이게 그 십 년 주기로 이제 바꾸는데요. 일리노이, 뉴욕, 오하이오, 펜실베니아는 연방 하원 의석 자리를 하나씩 잃게 됐습니다. 캘리포니아도 그렇고요. 그런 반면에 텍사스는 두 개 의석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보수적인 주. 그리고 콜로라도, 플로리다, 노스캐롤라이나, 오레건주도 한 석씩 늘어나게 됐습니다. 몬태나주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근데 일리노이, 뉴욕, 오하이오, 펜실베니아는 한 자리씩 잃게 됐습니다. 그리고 웨스트버지니아도 마찬가지고요. 예. 미국 인구는 삼억 삼천백오십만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쫙 보면은 나오죠. 캘리포니아 마이너스 일, 오레건 마이너스 일, 몬태나 하나, 그다음에 콜로라도 한 석 늘어났고, 텍사스 두 석, 플로리다 한 석 늘어났고, 노스캐롤라이나 한 석, 그리고 뉴욕 한 자리 뺏기고, 펜실베니아 한 자리 뺏기고, 웨스트버지니아 한 자리 뺏기고, 오하이오도 하나 뺏기고요. 미시간도 하나 뺏깁니다. 그리고 일리노이도요. 예. 자, 이제 political 계속 톱뉴스예요. 개빈 뉴섬이. 아, 저는 이번에 개빈 뉴섬이 나갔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케이틀린 제너가 낫다고 봅니다. 성전환자지만 정책은 공화당이에요. 예? 본인이 성전환하고 하고 싶었다는데 어쩌겠습니까? 예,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솔직히. 예? 솔직히 이거는 그냥 크리스찬적인 시선에서 이해가 안 갈 뿐더러 그냥 그 남자로서도 그런 사람들이 솔직히 전 잘 이해는 안 갑니다. 근데 뭐 그렇게 본인들이 주장하는데 뭐라 그러겠어요. 자기네들이 여자처럼 여자로 자기는 맞다고 하는데. 예. 어쨌든 정책 면에서는 케이틀린 제너나 전 개인적으로 이제 존 콕스가 제일 낫다고 보는데요. 어, 그다음에 릭 그레넬이 출마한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결국 출마 안 했고, 그다음에 제 친구죠, 래리 엘더도 출마를 고려했었는데 어, 출마 안 하기로 어, 했어요. 어, 저도 그냥 출마하지 말라고 해, 얘기했습니다. 래리 엘더하고 지난주에 이제 전화 통화하면서요. 자, 하나 볼게요. President Biden's first address to Congress is invite only. 의회 이제 그 국정연설 이제서야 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초청 받은 사람만 의사당에 들어갈 수 있다요. 의, 의사당에 들어갈 수 있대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경우가 있습니까? 뭐 자기네들은 코로나 때문이라고 그러는데 예. 자, 요거 하나 마지 끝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게 그 영상이 맨날 freeze 돼가지고 어, 저 오늘 그냥 안 나오고 이렇게 뉴스 어, 헤드라인 보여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려고 합니다. 예, 뭐 백업 채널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뭐 House votes to make Washington 디씨 the United States fifty-first state. 지금 민주당이 이 정신 나간 민주당 그리고 mainstream 미디어는 big tech 워싱턴 디씨를 주로 만들고 싶어요. District of Columbia. 왜 그런지 아십니까? 상원의원 그럼 두 명 더 늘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연방 하원의원도 한 명, 한두 명 더 늘릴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편법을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또 여러분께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어, 지금 선거, 선거 이슈 놓고 이제 그 트럼프가 이제 애리조나, 애리조나 지금 거기서 이제 포렌식 테스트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리조나, 애리조나주가 선거 결과가 뒤집힐 가능성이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뭐 여러분께서는 다 제가 작년 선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한번 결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용석의 진정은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